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예. 국세청이 인기 유튜버, 유명 연예인, 해외 진출 운동선수 등 고수익 사업자 가운데 소득 탈루의 혐의가 있는 백칠십육 명을 대상으로 동시 세무조사를 시작했다라고 합니다. 예. 근데 이 중에서 유명 유튜버와 유명 유튜버 기획사, 예, 유명 유튜버 기획사가 아니라 유튜버 기획사 등등 엔씨엔이라고도 하죠. 예. 여기서 이제 뭐 탈세하기가 쉽잖아요. 다른 업종에 비해서. 예, 수익을 숨기기도 쉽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익을 이제 제대로 신고를 안 하고 후원 받은 내역도 제대로 신고를 안 하고 이렇게 좀 탈세한 혐의가 백 퍼센트 있다라는 건 아닌데 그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 사람들이 몇 명이 발생했고, 실제로 뭐 다른 유튜버분 방송을 제가 봤는데 유튜버분, 예. 그분 방송을 보니까 실제로 이제 뭐 계좌로다가 좀 돈을 달라고 해서 이제 뭐 탈세를 하거나 뭐 월에 월 천만 원을 벌거나 뭐 삼백만 원을 벌거나, 예. 뭐 일반 직장인이나 사업자분보다도 훨씬 많이 버는데도 세금은 한 푼도 안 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인데, 이것을 조금 확대를 해서 정확한 세금을 내게끔 하는 것도 뭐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긴 해요. 예. 그리고 이제 그 가운데서 비도의적으로 수익을 또 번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이제 자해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억지나 비방, 혐오 뭐 등등 여러 가지 등으로, 예, 좀 불법적인 행동으로다가 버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도 조금 조사를 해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들고요. 예. 근데 이 유명 유튜버 중에, 예, 가장 큰 문제를 또 일으킨 분이 한 분이 있다라고 하는데, 이제 방송으로 인해서 홍보를 한 인기 자신의 쇼핑몰 사이트가 있는데 이것까지는 뭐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. 자기가 자기 쇼핑몰을 홍보를 해서 수익을 올린 것까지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없잖아요. 근데 문제는 쇼핑몰을 홍보를 했는데 그 쇼핑몰에서 발생된 수익을 제대로 신고를 안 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홍보하는 것까지는 우리가 뭐라고 할 수는 없는 건데, 홍보를 해서 올린 수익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올린 수익이 아니더라도 거기 쇼핑몰에서 번 돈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돈은 사업자 신고를 해서 이제 세금을 내야 되는, 당연히 법적으로 지켜야 되는 부분인데 그 점조차도 지키지 않고 불법적인 판매를 한 사람이 있었다라고 합니다. 현재 이제 조사 중이라고 하고요. 예. 편하게 돈 벌고, 편하지 않더라도 어쨌든 간에 본인이 돈 많이 벌고 싶어서 많이 버셨으면은 정정당당하게 세금 탁 내고, 어, 정상, 정상적인 방송을 하시길 바랍니다. 예. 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